오씨 깜짝이야. 씨. 아씨 깜짝이야. 아 씨.
아, 안전하게 하신다면서 왜 자꾸 구라쳐요? 아, 여보세요.
아, 예, 소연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저 진짜 솔랭하다가 암 걸릴 것 같아요. 진짜 욕 존나 나옴.
어, 나도! 와, 나도인데!
아, 나 진짜
우리 같이 하면 올라갈 듯?
골드 몇이세요?
골드 1 0포입니다. 이 판 지면은 한 발자국 러너님이랑 가까워질 예정.
아, 소연님 전적 한번 볼까? 1kill 11, 어?
아, 그거 다 사연이 있었어요.
어? 0, 2kill 7대 싸고 이겼네? 이 뭐야? top 그브를 하시나봐요?
이번에 한번 해봤어요. 그냥 궁금해서.
아, 그럼 저랑 할 때 안 하실 거죠? 아, 맞죠?
그럼요. 저 진짜 진심 모드 갈게요.
아, 진심 모드?
저, 예, 자나 때 저 조추첨 전에 플랫 다시 찍는 게 목표라서.
네. 어, 저도요! 어, 나랑 똑같아!
<laughs> 야, 아니 러너님, 우리 약간 좀 뜻이 같으신데 함께 하시죠?
<laughs> 어, 진짜 뜻 똑같은데? 아니, 좋죠, 좋죠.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골치 아프구만.
그레이브즈 밴할게요. 제가 할까봐.
<laughs> 아, 사실 제가 밴할라 그랬는데, 초면부터 그러면 너무 그러니까.
<laughs> 아, 우리 각자 킬은 못 따도 안 죽는다는 마인드를 해봅시다. 화이팅!
오케이. 자, 소연님, 우리 같은 팀이 됐다고 한번 생각해보고, 한번
마법은 우리 멋대로 휘두를 수 있는 게 아니야.
오케이.
잘해봅시다.
마법
아니, 뭐야.
알겠습니다.
거야.
아니, 씨, 미친놈들 아니야, 이거.
내리던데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도 모르겠네.
어? 자르반 봤다! 미친놈이야! 아! 아니! 아니, 진짜!
아!
아!
옴 오보사트라.
앨리스 bottom 온다는데? 어? 아니, 저거를 너무.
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아, 이게, 아니, 왼쪽으로 무빙 한번 쳐가지고. 저희 bottom 좀 개같이 멸망했습니다.
아니 뭐 굳이 설명 안 해도 저도 그 정도 보는 눈은 있어요, 러너님.
그래. 혹시 모르실까봐. 아니, 근데 진짜 템 차이 얼마 안 나요. 소연이 믿어봐. 지금 봐봐, 나 지금 신발에 지금 떴는데 쟤 지금 집에 가면 코 하나밖에 안 떠.
<laughs>
똑같아. 난 지금 연운도 갔는데.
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
와, 러너님 소름 돋게 따효니님이랑 하는 말 똑같이 하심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에? 제가요? 절대 그런 말 하면 안 되겠다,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나 존나 살일 거야. 아, 절대 안 뒤지. 존나 안전하게 할 거야.
이거 top 쪽에 보나?
온 문화관 선수라서
안전하게 하시는 방법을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.
진짜 봐라, 이제. 절대 안전하게 한다.
꼭 하다 보면 쓸모없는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인간들이란 눈만 작은 꼴하고.
오씨 깜짝이야. 씨. 아씨 깜짝이야. 아 씨.
아, 안전하게 하신다면서 왜 자꾸 구라쳐요?
아니 여기 싸우고 있는데 애들 안 도와줄 수가 없잖아요. 아니 근데 소연님 진짜 브랜드
예.
적을 제대로 알아야
얘 이상하다니까요.
네.
성공한다.
아, 그래요? 브랜드도 그 생각하고 있을걸요? 원딜 얘 진짜 이상하네. <laughs>
아 기분 나빠.
저도요. <laughs> 망했다.
<laughs>
이거 플릿이 의미가 있나?
그냥 쭉 밀어보세요. 그냥 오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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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한번 밀어볼게. 오지마.
와도 안 돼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케이. 러닝 쌍눈이 타워 막을 수
절대 안 돼 이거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있어요?
못 막아요.
그럼 어떡해요?
근데 여기 와서 죽으시는 것보다 이게 훨 나아.
제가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유 진짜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<laughs>
오지 말라니까. 여기 오지 마. 괜찮아.
파괴되었습니다.
이런 아니 이걸 안 오는 게 나아 차라리.
아니. <laughs>
패배.
죄송합니다.
아유, 괜찮아요. 뭐 골드 1이나 골드 2나 뭐 똑같아요. 한 판 더 하죠?
아 혹시 떨어지셨어요?
<laughs> 자나떼를 이번에 한 5번 이상 나가니까 알게 된 건데 자나떼도 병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약간.
무슨 병이요?
자나떼 병이라고 자나떼 기간만 되면은 식욕이 떨어지고 괜히 가슴이 콩닥거리는 게 그것도 약간 자나떼 기간마다 그렇거든요.
네. 아 그게 욕먹어서 그래요. 자때 기간만 되면은 시청자들이 엄청 예민해.
게임만 해. 얼굴이 시뻘개지.
아니 진짜 거짓말치고 다 갱년기야.
<laughs>
예민해가지고 뭔 짓거리 하나 하면은 이 악 물고 뭐라 그래. 소연님, 우리 일주일 뒤에는 이 사람들 다 그냥 입 다물게 합시다.
예. 그 따윤이가 좋아했던 대사 두 번째.
아니 왜 자꾸 따연이 얘기를 해요, 소연님.
<laughs> 아니 진짜 똑같아서 그래.
저는 따연이가 그런 소리 하는지 몰라요.
둘이 말하는 게 진짜 따윤이랑 말하는 게 똑같아요.
아니 왜.
와 진짜 대박이다.
이젠 비교하면 효니가 기분 나쁠 거예요.
우리 무시받던 사람들의 유쾌한 반란 보여줍시다.
보여줍시다 진짜.
그래, 지금 마음껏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놔. 그 비난 환호성으로 만들어주자.
보여줄게. 아 그러지 마요.
<laughs>
적을 처치.
아하! 선생님 금방 기다리세요. 곧 커서 갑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.
오케이. 선생님 조금만 기다리세요.
아! <laughs> 와, 우리 원딜 교양 있다.
응?
와, 실력 봐.
와, 진짜 이 사람들 너무한 게 뭔지 아세요? 아니 뭐 못하면 와 존나 못하네. 그냥 서포터가 못해도 그냥 같이 못해도 와 러너 존나 못하네 이러다가 같이 잘하잖아. 와 서포터 존나 잘하네 이러고 있어.
와, 내 방송만 그런 줄. 내 방송만 그런 줄.
아니 진짜 아니 뭘 팩트야.
내 방송만 그런 줄.
지금 내가 속박은 내가 넣었잖아. 그러니까 이니시 좋았는데 저 피 누가 깎았냐고. 계속 깎았잖아.
내 방송만 그런 줄.
아니
오늘은 최소한 입장들만 보이면.
오케이. 이게 속박이 안 되네. 아니 아니 아니. 아,
제압되었습니다.
아, top 3명 이지랄!
마이가 지금 미쳤어요.
전설
마이 존내 컸음.
힘들지 않은데 먹여주시네. 힘들어 보이나?
오케이.
저 고양이 죽일 수 있어요. 저거 못합니다 지금.
아씨.
까비.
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역사는 성장하는 것. 이제 우리가 역사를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? 저 기도하니까 아니 아니, 아, 저 탈진 안 쓸게요 그냥.
뒤로 뒤로!
적에게 당했습니다.
하, 진짜. 어? 아.
패배.
와 존나 못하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<laughs> 저는
아, 예. 지금 당장 컴퓨터를 끄지 않으면 절 저격하시겠다고요? 총으로요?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
당장 끄겠습니다. 아, 러너님 저 큰일 났어요.
소연님.
예.
그거 제가 한 전화예요. 장난 전화.
<laughs> 아, 이게 저희 뭐야 목표는 같은데 이제 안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여기까지. 아, 예, 저 아, 진짜 너무 아쉽다.
목표는 참 같고 좋은데.
아, 근데 저 여기까지 하고 저 티어가 아파서 가볼게요. <laughs> 아, 뭘 다음이에요.
예, 다음에 우리 <laughs> 응.
<laughs> 예, 같은 팀으로도 만나지 맙시다, 선생님.
<laughs>
<laughs>